진짜 이건 너무 심각합니다. 최근에 저를 사칭해 돈을 뜯으려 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사실 그 전부터 사칭 관련한 제보는 계속 있어 왔는데요. 여기 댓글을 보시면 꽥님 사칭이 있다, 잼모타의 사칭이 있다, 어디 어디 사칭이 있다 등등등등 여러가지 사칭 문제는 계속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금전적인 요구, 즉 돈을 받으려 하는 요구는 없었는데 이번 사칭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저를 사칭해 돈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보받은 카톡 내역의 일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사칭이 아니라 돈까지 요구하시면 어떡해요?
슈퍼 덕.
진짜인가? 근데 돈 요구는 너무한데.
네, 저 슈퍼 꽥이에요. 그냥 계좌를 보여준 건데 뭐가 문제?
유튜버가 계좌를 함부로 공개하는 게 이상하죠? 본인 채팅방이 아니고 다른 유튜버 채팅방이잖아요.
여기요? 이유는 없어요. 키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제보받은 내용입니다. 먼저 제보받은 카톡의 시작은 제보자분이 그냥 사칭이 아니라 돈을 구걸하시면 어떡해요? 라고 말을 합니다. 아마 위에 대화 내용을 받지는 못했지만 계좌를 쓰고 돈을 요구를 했나봐요. 그러자 제 사칭이 슈퍼덕이라고 하거든요. 슈퍼덕? 그러니까 자기가 슈퍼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냥 계좌를 보여줬을 뿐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얘들아, 이러면 안 돼. 이거 진짜 사기죄고 나쁜 거야. 사실 예전부터 사칭이 있어 왔는데 사칭 관련 영상을 안 만든 이유는 이렇게 돈을 뺏는 사칭이 사기가 아니라 그냥 나를 좋아해서 내 스킨을 따라하는 사람이 많은 거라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보고 나 진짜 너무 충격받았어. 사실 내 스킨을 따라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는 건 알고는 있었거든? 근데 이렇게 돈을 요구하는 경우는 이번에 처음 봤고 너무나 충격적이었어. 그래서 오히려 내가 공개 서버에 가면은 내가 사칭으로 의심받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 지금 이 영상도 그런 영상인데 한번 보여줄게. 사칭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 프로필을 좀 봐주세요, 제발.
아우.
버터님,
<laughs>
그니까 이게 뭐야?
비유티티이알님 제발. 내가 이거 확인해야겠어 지금.
아니 그냥 프로필을 확인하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 프로필을 확인하면 되는데 뭐 나를 가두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진짜.
어?
인정.
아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촬영은 우리 해도 되나봐. 아, 아, 뭐, 아니 뭐야?
어 뭐야? 뭐야?
아니 그냥
나 똘똘했어. 나 똘똘했어.
아, 이게 무슨 상황이었냐면 진짜 재밌는 잼모타를 발견해서 이제 이걸 찍으려고 비공개 서버를 만들려고 했는데 비공개 서버가 없는 거야. 그래서 공개 서버에 들어갔어. 그런데 사령관? 저분이 막 가두고 못 움직이게 만들고 자꾸 나를 사칭이라고 말하는 거야. 근데 마지막에 제 프로필을 보고 오해가 풀리셔가지고 사과도 해주시고 뭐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사칭으로 인해 생긴 오해가 이런 식으로 피해로 다가오는 거야. 근데 사칭하는 친구들은 왜 사칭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두 가지 이유인 것 같아. 첫 번째, 정말로 꽥을 좋아해서. 두 번째, 꽥의 스킨 인지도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에게 사기를 치려고. 사실 나를 좋아해서 내 스킨을 그대로 쓰는 건 상관이 없어. 다만 내 스킨, 내 프로필, 내 이름 등을 이용해서 사기치지 않기, 이것만 꼭 약속해줘. 사기를 치는 이유가 로벅스, 게임 아이템, 돈을 받으려고 이런 이유로 사기를 치겠지. 이러지 마. 차라리 내가 지금 이 영상에서 오천 로벅스를 뿌릴게. 한 명당 천 로벅스씩 줄 테니까 절대 이런 짓 하지 마. 알겠지? 대신 꼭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꽥 유튜브가 육십오만, 칠십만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 나중에 취소해도 되니까 구독 안 한 친구들은 꼭 구독해주고, 그리고 구독한 꽥꽥이 친구들 나중에 내 영상이 재미없으면 알림 설정 취소해도 되니까 알림 설정 한번만 부탁할게. 지금 내 채널 알림 설정 비율이 영 점 팔이거든? 평균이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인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할게. 좋아요는 센스 알지? 댓글에 로벅스 받는 법 적혀있으니까 그거 보면 돼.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진짜 사칭은 하지 말자. 알겠지?